저 처음 SM 들어왔을 때 SM 오디션 본다고 했을 때 누나가 반대를 했어요. 반대를 했어요. 왜냐면 우리 누나는 완전 대성 기획사 광팬이었어요. 그래서 그 당시 때 젝스키스 형들, 핑클 누나들, 뭐 김효수 누나, 뭐 대성 완전 매니아인 거예요. 그래서 전 너무 웃겼던 게 처음 SM 오디션 보러 간다고 했을 때 누나가 네가 감히, 이 누나가 대성 전통이 있는 바인데 네가 지금 <laughs> SM을 가서 오디션을 봐? 이러고 처음에는 그랬는데 어느 날 저랑 이제 TV 보고 있는데 형들 이제 빈 노래가 막 나오는 거예요. 딴다다단 그 노래 하는데 누나가 이제 입 모양으로 막 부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딱 걸린 거예요. 제가 어 뭐야? 그랬더니 막 애써 막 다른 말을 막 하면서. <laughs>
좋아요 눌러줘, 구독해줘 눌러줘, 사랑해 사랑해 <laughs> 미안해요 미안해 우후.